녹음이 짙어진 산자락. 싱그러운 배경을 카메라에 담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곳은 영화 촬영 현장입니다.
찍어요. 찍어. 서지 말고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평균 나이 칠십칠 세, 은빛머리 어르신들의 카리스마 넘치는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아우, 더워. 아우, 너무 더워서. 어, 왜 이래요?
아니, 배우가 쓰러졌어.
너무 뜨거워서.
아니, 배우가 쓰러졌어. 어?
이거 꼬부랑 할머니 됐는데 막 그냥.
살아있으니까 배우도 하는 거야. 죽었으면은 하지도 못해.
야, 이거 배우도 힘든데.
아니, 우리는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맞지?
이 노인네들이 이렇게 한다는 건 보통 일 아니거든요.
우리는 싱싱하죠. <laughs>
백발 상투를 틀고 진두지휘를 하는 총감독. 매의 눈으로 카메라를 잡는 신인 감독. 유쾌한 분위기 메이커, 칸느 영화제도 넘보는 신인 배우. 은빛 삼인방의 영화 도전기 지금 함께합니다. 자, 레디, 액션! 영화 첫 촬영일.
한식이 가기로 했다며. 그 저기
일주시간.
윤아병 할머니는 카메라부터 일정까지 점검해야 할 게 꽤 많습니다.
아 무슨 뭐 너 너 저기 멋있잖아. 네가 배우해. 아 뭐, 뭐 네가 제일 멋있잖아. 뭐 무슨 아니야? 다 자타가 공인하는 사람인데 왜 뭐야?
아이고, 어떻게 하라고 했잖아, 내가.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전화통을 붙들고 우왕좌왕 길을 나서지 못하는데요.
아, 상록수로?
배우 뭐 배우에 문제 생겼어요?
아, 배우가, 예, 배우를 두 사람을 선정을 했는데, 일 차 배우가 지금 감기가 들어갖고는 못 나온대요. 그래서 이 차 배우를 오늘 선정해서 그이가 계속 할 것 같아요.
이제 그 됐다는
현장에서는 왜 이렇게 변수가 많이 생기는 걸까요?
그게 그게 두, 두 작가라는 게 오서연이는 그냥 갔잖아.
시작부터 골치가 아픕니다.
내용을 좀 바꾸려고 그래. 그거 가서 저 남자 주인공을 만나는 거는 좀 이상하거든.
예,
그래서 여기서 여기 용산역에서 만나서 같이 차를 타고 가는 걸로 한다 이거지.
맞아.
배우는 아파서 교체되고 시나리오 내용마저 수정한다고 하니 근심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어쩌죠?
이렇게 스토리는 다 머릿속에.
예. 감은 잡고 있는데 그래도 좀 긴장돼가지고 제가 자꾸 어문 짓을 하려고 하네. <laughs>
그냥 뭐 얼마나 재미나지 모르지 뭐 그냥.
그지? 재미는 있지. 처음인데 뭐 지금 처음 촬영.
<laughs> 거기 할머니 <laughs> 그, 그렇군요. 나 또
아니 지금 오늘이 첫 촬영인데 긴장되지.
아이 알았습니다. <laughs> 지가 그냥 그것도 모르고 그냥.
바짝 긴장되는데 남의 속도 모르는 소리.
자,
어찌됐건 긴장 반 설렘 반으로 은빛 삼인방의 영화는 출발을 했습니다.
딴 데 보지 말고.
첫 촬영 장소. 윤아병 할머니는 감독으로 당당하게 발걸음을 뗐습니다. 위치를 선정하고 팔십 평생을 살았지만 카메라 속 세상은 늘 새로워 보입니다. 물론 돌발 상황도 많죠.
아니, 저, 저 노인들이 이렇게 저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좀 격려를 해줘야지. 어? 할머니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 데 대해서, 어, 가만있어 봐.
한, 한 말씀 하시라고.
저, 격려를 좀 해주시라고.
어.
어?
역장님이 좀 한 말씀 하시면 도움이 되지. 내가 지금
노인들이 이렇게 저 영상을 만들고 있고,
두, 두 살 모질에는 팔십이거든. 대단하지? 말씀. <laughs>
아니, 갑자기 이렇게 그냥 대부하시면 제가 좀 쑥스럽지요.
아이고 잘하시겠어요.
아니에요.
휴, 본인 소개 부역, 부역장님.
현장에서 엑스트라 섭외까지 하고요.
이렇게 건강해 보이시고 또 활기 넘쳐 보이셔서 참 좋으시고요. 어, 저도 나이 먹는데 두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네, 대단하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열혈 감독이죠.
네.
그때 오늘 섭외됐다는 이른바 자타공인 멋진 배우가 등장했습니다.
잘 들어. 여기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올라가는 걸 영상에 찍을 거야.
아니 올라갈 땐 뒤태도만 찍고 또 올라가서 내가 앞 올라오는 거
올라가. 내가 미리 올라 찍으면 되잖아.
뒤태도 찍지 말고.
배우까지 왔으니 본격적으로 촬영이 시작되고 첫날이라 어리둥절하지만 자세만큼은 진지하네요.
그래도 하여튼 생각보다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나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원장 선생님.
내가 어떻게 포즈를 어떤 식으로 치고 목을 찍으냐.
예, 루시아가 저 촬영할 거는 뭐냐고요. 배, 배우가 뭐, 뭐, 뭐 하겠어. 배우나 출연이나 <laughs> 연출이나 잘하면 되지. 뭐, 어? 촬영하면서 연출하냐?
촬영하지 말래, 나는 오늘? 그냥 촬영하지 말고 그냥 찍기만 하래?
아, 배, 배우인데 뭐 아닌 게 자기 시간 날 때, 시간 날 때 찍으라고.
뭐 잘 안 되세요, 어머니?
에?
뭐 잘 안 되세요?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촬영을 하고
우리가 지금 촬영 팀들이 모자라잖아요. 하나가 빠지니까. 원래 이제 이 배우가 촬영을 해야 하는데 오늘 배우로 나섰기 때문에 뭐 <laughs> 뭐를 좀 찍을까 했더니 배우가 뭐, 뭐 찍냐고 했잖아.
내가 촬영하는 사람인데.
아까도 찍으라고 하더라고.
원래 촬영 감독인데 갑작스럽게 연기를 하고 그 장면을 대본 없이 카메라에 담습니다. 감독 데뷔작, 윤아병 할머니는 나름 머릿속에 대본을 적어둔 모양입니다. 흔들리는 지하철 안에서 이리저리 뭐를 담으려는지 잠시도 카메라를 쉬게 놔두지 않는데요. 정말 바지런한 감독입니다.
창문은 왜 찍냐 하면은 배경, 배경 영상으로 내가 쓸 데가 있어서 실을 찍어 놓는 거예요. 너무 멋있잖아요. 기차가 가는 그 배경, 예, 풍경이. <laughs> 하는 게 너무 멋있어.
아직 할 일이 많은 백 세 인생, 그들의 삶 속으로 달려가 봅니다. 은빛 삼 인방 중 처음 만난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여기는 무료 영정사진을 찍는 곳입니다. 하모니카 소리에 어르신들은 흥에 겨운데요.
오늘 어머님들이 저한테 잘 보여야 돼요. 왠지 아세요? 사진이 이쁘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사진은 제가 화장하는 데에 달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제가 열심히 예쁘게 해드릴 테니까요. 얼굴을 맡기시고 저한테 맡기시고 사진 예쁘게 찍으세요. 네. <laughs>
카메라 속 주인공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일. 루시아 할머니는 누군가 평생 남을 사진을 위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의 손을 거쳐가면 모두 주연 배우가 되는데요.
이쁘게 하셨네. <laughs>
얼굴을 맡기는 사람들. 루시아 할머니는 이들의 주름 사이에서 우여곡절의 인생을 느낍니다.
이 색깔은 그대로 그 색깔로. 예, 그 색깔로 하셨.
정성을 다해 고와진 얼굴.
영원히 남을 사진 한 장을 찍는데요. 이 순간만큼은 그들이 주연 배우가 아닐까요? 백발 어르신이 백발 어르신에게.
눈썹을 이렇게 하나 그려요. 눈썹 그려놔야지. 눈썹이 없으시잖아. 그래서 사, 어, 그러니까 사진을 찍을 때는 라인이 이렇게 있어야 예쁘거든요.
없어요, 눈썹이.
화장술을 따로 배운 적은 없어도 진심을 담습니다.
<laughs> 어머니 젊어서 참 이쁘셨겠어요. <laughs> 이쁘셨죠?
이쁘기는 뭘 이뻐요.
<laughs> 아유, 이쁘셔. 화장해 놓으니까 너무 예뻐요. <laughs>
정말 고우시네요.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화장해주고 계세요?
너무 다 제 이, 이 이제 예쁘게 이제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제 남은 여생 얼마 안 됐잖아요. 그리고 이 영정 사진을 찍을 때는 이제 평생 남는 건데 내가 요거 하나씩 하나씩 신경을 써서 해드려야 사진이 예쁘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일흔 살이 넘어 영화를 한 루시아 할머니. 그 안에 담겨지는 얼굴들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카메라 앞에 서는지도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는 루시아 할머니. 이번엔 노래교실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나이가 가장 많지만 목소리만큼은 최고로 우렁찬데요. 배움에는 나이가 상관없나 봅니다. 이 년 전 뇌수술을 받고 삶의 소중함을 느낀 할머니는 열정적으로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리듬을 좀 타야 되는데 우리가 배울 오늘 리듬이 쿵짝짝 쿵짝짝 이거거든요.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요.
오늘 다섯 분이 오케스트라가 되어주셔야 되겠어요. 피아노 옆에서 연주해 주시고 우리는 노래 부르고. 다섯 분을 제가 그냥 막 모셔도 될까요? 네. 네. 한번 쳐. 세게 한번. 좋아요. 너무 세다. <laughs> 좋아요. 멕시코 느낌이 확 나네요.
그래서 인기 만점. 팔십 세가 되어가지만 새로운 세계는 늘 찾아옵니다. 도전, 그 두려움은 없어지고 하나하나 알아갈수록 즐겁습니다. 영화를 만들면서 배우로 도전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이런 자신감 아니었을까요?
아, 잘하셨습니다. 네, 열정이 많으시고 보시면 좀 립스틱 색깔도 되게 화려하시고 이렇게 즐겁게 지내시는 것 같아요.
활동량이 적고 또 이제 나이가 늙으면은 목소리가 또 이제 가라앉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내 건강 차원에서 이제 하기 시작했죠. 근데 아주 너무 좋아요.
은빛 삼 인방 다음 주인공을 찾아가 볼까요? 이곳은 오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즐겨 찾는 실버 영화관. 그런데 이십 대 젊은이들이 분주히 돌아다닙니다. 알고 보니 윤아병 할머니를 만나기 위해서였네요. 육십 년 세월을 넘나드는 청년들과의 만남. 어쩐 일일까요? 같은 영화인이라설까 너무 진지하죠?
오늘 <laughs> 실버 영화관에 이게 형제는 용감하다라는 옛날 영화를 한다고 그래서 실버 영화관에는 요금이 저렴하잖아요. 이천 원. 그래서 영화 보러 왔어요.
아, 영화 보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laughs> 영화 보러 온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저희는. <laughs> 다시 질문 드릴게요. 영화 찍으러 오신 거죠?
네, 혼자 각본을 쓰셨네요.
그죠?
다시 질문 드릴게요.
거, 거짓말 좀 하려고 했더니 뽀록 나네.
<laughs> 예.
<laughs> 사실은 순천향, 순천향 대학생들이 졸업 작품을 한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 기획에 실버 영화관에 이 은빛 무엇이지? 그게? 아, 은빛 인생이라는 작품을 하는데 저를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오늘 좀 와서 이렇게 연출을 해달라고 그래서 사실은 왔어요. 바쁜데. <laughs>
그럼 오늘은 감독이 아니고 이제 배우가 되신 거네요?
그런가 봐요. 뭣도 모르고 왔어요. 오락에서 그냥.
아.
뭣도 모르고 온 윤아병 할머니. 감독도 어색한데 이날은 청년들의 작품 은빛 인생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졸업 작품을 앞둔 청년들도 취재를 하던 중 영화인에 도전하는 할머니를 알게 됐다는데요. 서로가 처음인 이 자리.
백내장 노안 수술은
처음 보는 시나리오, 처음 보는 배우, 궁합이 맞을지 모르겠네요.
사진 촬영이나 영상 제작 외에 다른 취미가 있으신가요?
제가 인터넷을 하기 때문에 인터넷 들어가서 사진 올리고 다운받고 그런 게 다 취미예요.
네.
할머님이 또 하나 취미가 있다면
음.
아, 또 하나 더 있어요. 이러면서
또, 또 뭐라고 그러겠어? <laughs>
카페 가서 차 한잔하는 취미가 있다고 하시면
아, 내 취미는 아닌데 이제 시킨 대로 해야 하니까. <laughs>
아, 맞아요.
영화 보는 게 취미고요. 또 인터넷 들어가서 카페에 사진 올리고 내리고, 또 하나 취미가 있다면 커피숍에 가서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떠는 거.
너무 너무 말을 잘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
그,
괜찮은데?
그래요?
어.
아니 그게 자연스럽지.
괜찮았어요? 괜찮아? 아니 그냥 자연스러웠어.
<laughs>
아니면은 두 번째 거를 두 번째 거를 편집하든지 하고 그 뭐지?
그래 괜찮아? 어. 그 뒷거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또 다른 취미는 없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네.
그렇게 물어봐야지. 그냥 질문을 한 번에 해보니까 다 들어가 버렸잖아.
그럼 네.
네.
그러면은 그 이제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뭐 쌍화차 한 잔, 뭐 <laughs> 이렇게 그냥
응. 응.
네.
그랬잖아. 커, 커피, 저, 카페 가서 커피도 마시고 친구 만나서 수다도 떨고.
그 그것만 말씀해 주시면 되거든요. 네.
그게 취미예요.
네.
또?
됐어요?
네, 됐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세 번 끝에 오케이.
어디로, 어디로 가요?
역시 배우 되기 만만치 않네요. 결국 윤아병 할머니가 앉아있는 곳은 커피숍. 카페에 가서 커피도 마시고 친구 만나서 수다도 떨고 그게 취미예요 라고 연기를 해야 하는데 어쩌죠?
마셔주시는 모습 찍고 약간 커피의 냄새도 한번 맡아주시고 <laughs> 예, 진짜 커피를 즐기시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뭐, 촌스럽게 또 커피 냄새까지 맡아. <laughs>
예를 들면 뭐 그렇다는 거죠.
감독님, 감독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예, 하란 대로 할게요. 그러면 그러겠네. 아, 뭐 저 푸린 커피를 또 냄새를 맡고 먹네.
촬영을 하면서 할머님이 저희한테 더 가르쳐 주시는 게 네, 되게 많고 저희가 오히려 배우고 가는 그런 점이 있어서 참 얻어가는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아, 가, 가르쳐 주기는 뭐 가르쳐 줘.
진짜.
그런데 윤아병 할머니, 아니 감독님이죠. 잠시도 못 버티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배우인데 뭘 이렇게 찍으실까요?
또 배우러 오셨는데 또 카메라까지 들고 오시네요.
이거는 내가 필요한 것이니까 해두고 나는 내, 내 것도 찾아서 준비해야죠. 써먹을 때 써먹을라.
어디 갈 때마다 꼭 들고 다니시네요, 카메라는?
예?
어디 갈 때마다 카메라는 꼭 들고 다니시네요?
예. 무기잖아요, 이게. 내, 내 무기.
할머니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팔십 세가 되어도 배울 게 많습니다. 이십 세에는 느낄 게 많습니다. 그들은 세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은빛 삼인방 다음 주인공은요.
스캔으로 스캔으로 떠가지고 다시 한번 갖다 놨어, 안 갖다 놨어?
바로 카리스마 넘치는 스승입니다.
안 갖다 놓은 사람?
두 개 안 갖다 놨어.
한 개 갖다 놨어?
어르신들께 카메라를 잡게 하고 영상 편집을 가르친 분이죠.
없어, 여기. 여기.
두 할머니는 이곳에 오면 꼼짝 못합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시켜봐요. 어떻게 되나?
뭘 해, 이거?
뭘 뭘로 해?
응, 에이치디. 아, 아,
이건 디비 아니야, 디비. 디비 질라고 디비 하냐?
어.
에이치디로 해야지. 에이치디, 이거 뭐, 뭐, 뭘 열었어?
꾸중은 들어도 배움은 즐겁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쉴 틈이 없는데요.
동영상 파일.
어, 선생님, 저 좀 봐주세요.
뭘 봐?
아, 이거, 이거, 저 그림 나와요.
왜 이게 아이콘이 커가지고.
응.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다가 이건 아이콘을 본 거 리스트를 보면 되잖아.
아, 아,
리스트로, 멍청아.
아.
왜 이러고 있어?
배움의 즐거움, 호통을 쳐도 웃으며 받아들이는 나이가 됐습니다.
이메일에 다운받으라는 거 받았죠?
새로운 세상을 알아간다는 게 그저 행복하니까요.
제목을 갖다 올려준 거예요. 여기까지 지금 가지고 다 해놓은. 저 양반들이 환갑 어, 이후까지 집에서 밥하고 남편 바라자고 애 키우고 이렇게 해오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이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했고 영상을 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유명 감독으로 젊은이들하고 이 저 경합되는 이런 어, 공모전에서도 대상을 찾을 수 있는 이런 지위까지 오셨습니다. 그건 자기의 부단한 노력의 결과죠.
은빛 삼인방의 마지막 촬영일, 총감독으로, 신인 감독으로, 신인 배우로 모든 걸 쏟아내야 할 날입니다. 루시아 할머니는 춘천 소양호를 보며 연기에 임하는데요.
얘기도 하다 찍다 얘기하다 찍다 이러시라고.
백발 제자들에게 희망을 던져주기 위해 영화를 완성해 나갑니다.
원장님, 이건 지금 어떤 씬이에요?
저분들이 지금 만나서 소양호를 찍는 거예요, 둘이서. 그러면서 이따가 이제 저 남자 주인공이 찍은 다음에 그 사진을 뷰파인더로 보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이게 옛날에 스물되기 이전에 뭐 어쩌고 저쩌고 여기서 크고 자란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 이제 씬이 이제 다 저녁 먹으면 차 먹으면서 저 연출이 돼요.
윤아병 감독님은 한 컷 한 컷 심혈을 기울이는데요. 허나 어떤 지시도 없이 계속해서 찍기만 하네요.
이게 엔지가 없더라고요. 한 번에 다 오케이 하시던데 비법이 있나요 혹시?
<laughs> 그건 비법이 무슨 비법이냐면요. 무조건 찍어대니까 오케이죠. <laughs> 무작정 찍어내버리잖아요. 거기서 추리하니까. 그러지 그 콘티가 없는데 어떻게 거기서 만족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찍는 거예요.
자, 이제
<laughs> 움직일까봐 <laughs> 이렇게 하고
지는 지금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나와가지고 지금.
알았어요. <laughs> 어떻게?
가, 서, 서봐.
여기?
어. 어.
촬영 욕심이 있는 루시아 할머니, 또 호통 스승에게 한 소리 들었네요. 그래도 평소 발성 연습을 했던 걸 인정한 스승이 한마디 던집니다.
루시아가 한번 소양강천을 불러보지.
제가요?
어.
노래를요?
어, 거기서 한번.
와, 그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죠?
해저문.
해저문. 가사 알려주세요.
해저문.
해저문 소양강에 황혼이 나 잘 모르는데.
외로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우는
거기까지 말이야.
오케이. 소양강
해저문. 해저문. 해저문 소양강에.
다시.
오케이.
백세 인생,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이제 내 인생을 가도 되겠죠.
집에 있으면은 누구의 할머니, 누구의 엄마 그렇게 부르지 내 이름을 안 부르는데, 이렇게 교육장에서 강의를 하고 영화를 만들고는 세상 사람이 윤아병을 다 불러요.
뭐라고 불러드렸을 때가 제일 기분 좋아요?
아, 내 이름 불러. 어. <laughs> 감독님, 선생님. <laughs> 그러면 보람되죠.
은빛 삼인방의 영화는 아직 미완성입니다. 완성을 하기 위해 가는 길.
황혼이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영원한 영상인이라고 전해라. 그건 왜 그런가? 다른 노인들도 하면 된다는 겁니다.
뭐 노인네도 하는데 젊은 사람들 못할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노력하면서 아유 나는 못한다 하는 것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 도전은 제이의 인생이다. 응? 도전은 한마디로 제이의 인생. 다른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젊은이들이 투덜대는 세상. 그런데 어르신들한텐 다른 세상이 보인답니다. 느껴야겠죠? 제이의 인생.